인생 첫 중국 여행 시작. 공항에 도착해서 밥을 먹었는데 진짜 맛없다.
공항에서 뭐 먹으면 안 되는 것 같아. 그지?
인천공항에서는 웬만하면 밥을 먹지 말자.
1박에 15,000원짜리.
대련 호텔 도착.
누가 열받아서 유리 겜.
1박에 15,000원. 짐을 풀자마자 꼬바로우를 먹으러 왔다.
18위안. 먹어보자.
이 꼬바로우는 3,500원인데 진짜 바삭하고 맛있다.
엄청 바삭한데 시큼해.
맛있게 생긴 고구마를 뒤로 한 채 카오이를 먹으러 왔다.
먹어보자. 없는데?
대련에 오면 무조건 카오이를 먹어야 된다. 진짜 한국인이 싫어할 수 없는 맛이다. 이건 사이드 메뉴고 이게 바로 카오이다.
계속 끓이고 있는 건가 봐. 내가 좋아하는 비주얼은 아니다, 확실히.
비주얼을 봤을 땐 아, 이거 못 먹겠다 싶었는데 너무 맛있었다. 마늘 맛이랑 마라 맛을 추천한다. 생각보다 발전돼 있어서 놀라고 있는 중이다. 이거 진짜 한국 비비고 맞지?
야, 고구마.
중국어가 써있다.
맛있겠다.
느낌 좋은 카페를 찾아 나섰다.
텐트부터 특이하네.
중국 여행이 처음이라 지도 어플이 아직 익숙하지 않았다.
야, 다 맛있겠다.
예전에 인스타에서 유행했던 공사장 느낌의 내부다. 나름 느낌 있다. 이 녹아내리고 있는 치즈케이크가 여기에 시그니처 메뉴 같았다. 진짜 맛있었지만 카페 메뉴가 너무 비싸서 놀랬다.
먹어볼게.
커피 한 잔에 6,000원, 케이크 9,000원. 쉽지 않다. 이 메뉴는 독특하게 우유 얼음이 들어간다.
진짜 우유 얼음 있네.
후식으로 편의점에 들렸다. 귀여운 아이스크림들이 많았다.
이거
나는 빵을 하나 골랐는데 로손이라서 디저트가 맛있을 것 같았다.
에그타르트 600원짜리. 와,
에그타르트도 맛있고 이 빵도 그냥 쫀득한 찹쌀떡 같은 빵이었다.
너무 궁금했어 이거. 느낌 이상해. 아, 저리로 가.
안에 크림이 들어간.
몰라, 그냥 두 개 시켜 그냥.
4월의 대련은 많이 추웠다.
지금 200원이야. 묶음 무한리필.
꼬치가 먹고 싶어서 집 앞 길거리에서 꼬치를 몇 개 샀다.
몇 묶음인데 그거. 처음에 가자.
근데 15분 정도 기다렸는데 너무 추워서 얼어 죽을 뻔했다.
오, 맛있겠다. 20분 기다려서 먹으면 거의 뭐 시체만 남았네.
꼬치는 대체로 맛있었지만 어떤 거 하나가 토할 뻔했다.
아, 나는 NFC 모드를 안 바꿔서 그런가 봐.
다음날 아침 만두를 먹었다. 중국의 전자결제 시스템에 놀라고 있었다. 갖다 대기만 하면 결제가 된다. 미친 나라다 진짜. 만두를 가볍게 하나 먹어봤는데 육즙이 입에서 터져 나왔다. 여행 중 가장 맛있었던 만두다. 그리고 내가 먹었던 가장 특이한 음식.
처음 먹어보는
한 입 먹으면 입술에서 진동이 터진다.
생선인가 봐. 국물부터 먹어볼까?
너무 특이해서 친구는 더 이상 먹지 못했다.
살면서 <laughs> 처음 먹는 맛이야.
그래도 생선살이 많아서 나는 조금씩 중독되고 있었다.
이런 느낌이야, 입이.
뭔가 손발 저릴 때 나는.
식사 후에 산책도 할 겸 백화점에 와봤는데 너무 예쁘고 깔끔한 카페들이 많았다. 중국 너무 깨끗했다.
오타쿠스럽네.
계속 먹기만 한 것 같아서 관광을 하려고 러시아 거리로 택시를 타고 갔다.
너무 도시였는데 할 게 정말 없었다. 대련은 관광이랑은 거리가 먼 것 같다. 바람만 잔뜩 맞고 배가 고파져서 그냥 밥을 먹으러 백화점에 다시 왔다. 대련에는 백화점이 진짜 많았다.
이거랑
조금 고급스러운 곳에 왔는데 음식은 7, 8천 원 한다.
2,400원이면 아주 괜찮지.
파기름면이랑 메인 요리를 두 개 시켰다. 파기름면은 매력적이었고
내 손이 더 큰데.
이 계란 두부 게살탕 이런 걸 먹었는데 아이들도 먹기 좋을 것 같았다.
진짜 부드러운 연두부다. 근데 묘하게 게 육수 맛이 나.
유아식 같았다.
얼마나 야들야들한지 알아?
그리고 홍소육 진짜 너무 짜서 먹자마자 혓바닥에 문제가 생긴 것 같았다.
봐봐. 테이블 치면은 같이 흔들려.
근데 동파육이랑 다르게 소스가 조금 특이하다. 중국 건물을 들어갈 때 이렇게 무거운 걸 밀고 들어가야 된다.
오!
여기는 실내에 있는 야시장이다.
와.
너무 크고 너무 깔끔해서 우리가 아는 야시장이 맞나 싶었다. 음식도 너무 다양하고 시식도 많았다. 떡볶이, 순대, 한국적인 것도 있었다. 그래서 반가웠다. 하지만 먹지 않았다. 음식을 먹기 전에 쇼핑몰을 쭉 둘러보는데 강아지랑 새랑 뭐 별게 다 있었다.
순대꼬치.
동물원에 굳이 가지 않아도 될 정도로.
뭐냐 너?
얘는 뭐지?
카메라 의식하니?
얘는 살면서 처음 보는 놈인데? 끔찍한 변종이었다. 그리고 귀여운 햄스터도 있었고 이렇게 강아지 종류별로 시바견 모음, 귀여운 고양이, 큰 고양이,
진짜 크다. 베리보다 커.
그리고 이쁜 고양이. 너무 귀여워. 얘도. 그리고 강아지들이 미쳐 날뛰고 있었다. 아, 구해주고 싶다. 아. 그리고 별게 다 있는데 낚시하는 곳이 있다. 시바견 모아놓은 곳도 있었다. 시바 새끼들. 스핑크스 모음 조금 징그럽다. 쓰담쓰담. 쓰담쓰담.
두피 마사지 해주고 있어.
아이고. 불독 모음을 끝으로 우리는 메뉴를 골랐다.
먹을게.
꿔바로우와 고구마 튀김. 알고 보니 아침에 먹었던 꿔바로우랑 같은 브랜드였다.
호박고구마다.
한자를 읽을 수가 있어야지. 후식으로 상큼한 레몬 주스, 라임 주스 같은 걸 시켰다. 이렇게 깔끔하게 잘 나온다. 그리고 다들 성게만두를 먹길래 성게를 좋아하지 않는데도 한번 주문해봤다. 얼마나 맛있길래.
비주얼이 얼마나 똑같을지.
근데 한 번 이상은 먹을 필요 없을 것 같다. 이 완탕면이 차라리 더 맛있었다.
이건 뭐 안 먹어봐도 알 것 같아.
그리고 밤마다 정체 모를 춤을 추는 사람이 진짜 많았다. 애기까지.
아직 안 먹었다.
디저트를 하나 골랐다. 마치 일본 여행 같다.
귀엽게 생겼어.
크림빵을 골랐는데 애가 진짜 엉덩이처럼 생겼다.
이렇게 해줄게. 크림 이빨 있네? 크림빵.
그리고 중국 여행 가면 티를 꼭 마시는데 입구가 넓어서 프로틴을 타먹기에도 좋았다.
물이 입구가 커가지고 물이 입구가 작아서 진짜 답답하거든 원래 따로.
개꿀.
오, good.
이렇게 딸기 맛으로 바뀌었다.
Strawberry.
이상하게 숙소만 들어가면 머리가 아파서 숙소로 옮겼다. 가면서 들린 국수집. 꽤 고급스럽다. 중국식 국수를 하나 시켜봤다.
장조림 느낌이네.
익숙하면서 익숙하지 않은 맛. 고기 부위가 독특했다.
이렇게 뼈가 박혀있는 고기네. 이게 또 식감이 매력적이야.
그리고 가라아게를 시켰더니 샐러드가 같이 나왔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스인지 몰라.
물렁뼈 국수도 맛있었고 가라아게도 성공적이었다.
와.
식사를 마치고 카페 거리로 향했다. 나폴레옹이라는 카페에 왔는데 독특한 케이크와 디저트를 팔았다. 근데 역시 가격이 사악하다. 시식도 있어서 몇 개 먹어보고 나폴레옹 케이크 하나를 시켰다. 그리고 2차로 커피를 먹으러 왔다. 여기도 MZ 핫플인가 보다. 도넛 라떼를 시켰는데 그냥 커피에 도넛 모양으로 거품이 올라간다.
여긴 그래도 좀 비싸.
우리의 다음 숙소 1박에 2만 원이 조금 넘는다.
고가야. View, 대련역 view.
유튜버 소이님이 추천한 길거리 음식을 먹으러 어떤 시장에 갔다.
일상 속에 작은
이 길거리 음식은 진짜 대련에서 먹은 것 중 가장 맛있었던 것 중 하나다.
대왕호떡. 사실 메뉴 이름도 모름.
다음에 가면 꼭 먹을 것이다. 진짜 이 뒤로 비슷한 걸 어디서도 찾아보지 못했다.
먹기가 힘들어.
두 개 시킬걸.
이 반죽 사이로 이거 흰자 넣잖아. 그게 돈맛이야. 계란이 위에는 노른자였거든?
대련에도 큰 아크테릭스가 있었다.
매장도 크다.
배가 고파서 1층 식품관에 가서 이것저것 먹다가 고기튀김을 하나 시켰다.
쉐키쉐키해서 올라가구나.
향신료가 잔뜩 뿌려져서 처음엔 힘들었지만 맛있었다.
연기가 대충 뭐 주문하고 여기다 폰 갖다 대면 결제 완료. 미친 신세계.
후식으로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모어 요거트에 왔다. 그리고 친구는 다른 메뉴를 하나 시켜봤다.
아보카도 전자고 있고 그 유명한
이 아몬드 아보카도 스무디가 진짜 매력적이다.
오, 은은하게 아몬드 향이, 아몬드 맛이 나.
고소한 아몬드 맛이 나면서 뭔가 건강한 느낌. 근데 맛도 있어.
중국 누가 지저분하다 했냐?
그리고 가는 곳마다 너무 반짝반짝 깨끗해서 정말 놀랐다.
따느냐 따이느냐.
저녁에는 친구와 배달 음식을 시키고 처음으로 맥주를 먹었다.
맞다. 이거 무슨 맥주인데?
우리의 첫 배달.
오징어 다리란 아니랑 돼지?
각자 먹고 싶은 것을 시키고 나중에 공개하기로 했는데 친구는 꼬치를 시켰고 나는 치킨과 감자튀김을 시켰다.
맛있겠네. 여행 첫 맥주.
오, 여기 디테일이 살아.
첫 배달이 성공해서 너무 행복했다.
이거 아씨, 이걸 뜯어야 돼.
배달이 너무 깔끔하게 잘 오고 포장지도 너무 고급스럽다.
우와,
거의 한국의 프라다 같은 느낌.
어때? 6,500원.
치킨을 시켰는데 비주얼은 정말 그럴싸하다.
괜찮지?
근데 먹으면 먹을수록 그냥 이상한 고기 맛이었다.
소스가 좀 있어야 맛있어. 이거 이렇게 썰어서 주잖아.
북경오리를 먹으러 왔다.
그 전에 맛보라고 이만큼 주는 거다? 맛봐.
젓가락이 신기했다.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하는 거였어? 그 베트남 것처럼. 근데 나 이거 안 나오는 줄 알고 하나 추가했는데.
그래서 나온 거구나.
소스 찍고 파랑 오이랑 저건 소세지인가 보네? 이거 소세지야? 이상한 건데? 모르겠어 뭔지.
처음 먹는 북경오리는 재밌었고 양배추가 되게 맛있었다.
2,000원에 산 거야. 왜?
그리고 남은 뼈로 튀김과 죽을 선택할 수 있는데 우리는 죽을 선택했다. 맛있는 죽이었다. 대련의 성수동 동반지에라는 곳에 왔다.
Hello. 분위기 괜찮은데 다 공사해가지고.
이쁜 곳이 많아 보이는데 다 공사 중이다.
바나나 맛 우유가 왜 나와? 얘가 바나나를 좋아해.
그동안 대련에서 보지 못했던 예쁜 카페들과 귀여운 디저트들, 그리고
오. 빵이 이렇게 귀엽게 생겼네?
걷기 예쁜 거리들이 많았다.
와, 확실히 와, 이뻐 여기. 그냥 거리 자체가.
이렇게 기념품을 파는 곳도 있었지만 한국인은 만나보지 못했다.
너무 이뻐. 혹시 들어가봐. 인생샷 찍어줄게.
한국인은 다 어디 있는 거지?
진짜 성수동. 대련의 성수동. 잘하나 본데?
맛있겠는데? 피스타치오 크루아상을 하나 시켰다.
귀여워.
그리고 아울렛을 구경 가기로 했다. 뭐 건질 게 있나 봤는데 별거 없었다.
망고랑 사과 거의 베스트셀러급이야. 오.
그리고 마지막 날 저녁이라 관광을 하기로 했다.
맛있겠다.
여기 레이저쇼가 있어서 그걸 보기로 했다. 근데 웬 놀이공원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지 모르겠다. 대련 사람들 다 여기 숨어 있었다. 뭐 요상한 놀이공원을 지나 레이저쇼를 구경했다. 밤에 시간대별로 몇 번 하는데 클래스가 남달랐다. 그리고 야시장을 지나 식당에 들어왔다. 이걸 뜯으면 돈을 내야 한다. 고기튀김 바삭하지 않아서 별로였고,
이거 찍어 먹는 후추 소금가루 느낌. 바삭하지 않은 고기 튀김.
그리고 싱가포르에서 처음 먹었던 경장 육수를 먹었다.
양이 뭐 거의 4인분인데?
역시 실패가 없는 맛. 맛있다. 근데 너무 많이 시켜서 포장해서 집으로 왔다.
냉장고가 없어가지고
아, 다음날 아침까지 먹었다. 얼마 전 먹었던 길거리 음식이 또 먹고 싶어서 비슷한 곳에서 시켜봤는데 전혀 다른 맛. 실패했다. 그냥 그랬다.
안 와봐가지고 서투네.
그리고 같이 여행해준 친구에게 조금 좋은 호텔을 선물했다.
잠시만. 와, 이거 있어. 좋아. 좋은데?
뭔가 신분 상승한 느낌.
근데 중간에 하얘가지고 맛없을 것 같아.
하지만 근처에서 밥만 먹고 다음날 체크아웃해서 집에 갔다.
생긴 건 맛없게 생겼네.
여기도 맛있었다. 중국은 어딜 가나 평균 이상은 하는 것 같다. 가격도 저렴하고. 이렇게 다 깨끗하다. 사람도 없고.
깨끗해가지고 밑에 빛나는 거 봐.
와. 중국에서 맛집을 고르기 힘들다면 그냥 백화점 안에 있는 사람 많은 곳에 가면 된다. 깔끔하지만 가격은 바깥에와 동일하다. 마지막 배달을 끝으로 첫 중국 여행이 끝을 내렸다. 중국에 대한 색안경이 완전 벗겨졌던